근데 저기요.
결정을 했지 않습니까? 그럼
잠깐만요. 잠깐만요. 근데 의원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 의원님 성함이 누구세요?
위원장님 성함은 누구신가요?
저는 정청래 위원장입니다.
예, 전 유상범 의원입니다.
유상범 의원 들어가 주세요.
어디로 들어가요?
본인 자리로 들어가세요.
결정 하는 거 아니에요?
그건 위원장, 위원장 재량이에요.
안 하겠다는 거예요?
들어가세요.
예의가 없어 이렇게.
들어가세요.
어디서 반말하십니까?
예의가 없어?
어디서 반말이에요?
어디다 대고 반말이에요, 지금?
예의가 없는 거죠, 예의가.
들어가세요. 들어가시라고.
알아서 할 문제가 아니잖아요.
알아서 하는 겁니다. 국민의힘도 알아서 안 들어왔죠.
국민의힘이 안 들어온 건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?
제가 재량으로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. 국회 법대로 합시다.
법대로요?
네.
그렇게 법을 좋아하세요?
네.
아이고.
법대로 합시다. 국회법 공부 좀 하고.
공부는 내가 조금 더 잘했지 않겠어요? 국회법은?
다른 분들이 이래요?